이번 시간에는 림프부종의 특징에서 이제 합병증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 림프부종의 단계가 latent stage 0단계부터 3단계까지 구분한다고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그 중에 3단계 때는 skin change, 피부의 변화가 되게 많이 생기는데 그때 피부의 변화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서 나타나는 림프부종의 합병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cellulitis, erysipelas라고 하는 감염, 피부의 감염이 주로 종종 나타나게 됩니다. 보통은 뭐 stage, 우리가 단계에서 봐서 stage 2 단계 이상, 두 번째 단계 이상 되면은 결국은 이제 이런 감염 현상이 빈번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2단계 이상을 두 번째 단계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보통 cellulitis를 우리말로는 봉와직염, 그 다음에 erysipelas를 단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둘 다 똑같은 포도상구균 또는 연쇄상구균에 의한 감염인데요. 이 봉와직염과 단독의 차이는 어느 층까지, 피부의 어느 층까지, 어느 정도 깊이까지 이게 감염이 됐냐에 따라서 cellulitis가 될 수가 있고 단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이렇게 밑에 저 구석에 보면은 구석에 보면은 제가 그거에 대한 사진과 그 다음에 간단하게 그거에 대한 특징을 이렇게 띄워놨는데 잘 보이지 않죠? 이건 좀 크게 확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봉와직염과 단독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ellulitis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피부 표면에서 아주 광범위하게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쇄상구균이나 포도상구균에 의한 둘 다 감염이긴 한데 침투 깊이가, 감염되는 깊이 자체가 조금 더 cellulitis는 조금 더 deeper dermis, 우리가 보통 보면은 표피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진피가 있지 않습니까? 진피가 있고 피부 진피 바로 앞 피하가 이렇게 있게 되는데 결국은 이제 cellulitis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진피까지 이렇게 그 균이 침투가 돼서 이렇게 감염이 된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거에 비해서 erysipelas 단독 같은 경우에는 좀 더 cellulitis보다는 표면 쪽에 감염이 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표면 쪽에 있는 superficial 림프관, 표면에 있는 림프관이 많이 감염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erysipelas는 cellulitis보다 피부 표면, 좀 더 표면에서 이렇게 감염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명하게 이렇게 피부가 감염된 부분이 오히려 cellulitis보다 분명하게 선이 그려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는 패턴으로 감염이 되었을 때 그런 특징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계가 이렇게 눈에 띄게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cellulitis냐 erysipelas냐 눈으로 봐서는 확실하게 구분은 하긴 어렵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침투 깊이 자체가 균의 침투 깊이 자체, 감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cellulitis가 조금 더 명확하게 이 감염된 부위, 빨갛게 되어 있는 부분이 명확하게 cellulitis에 비해서 erysipelas가 단독이 봉와직염에 비해서 조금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 이것으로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면 이것을 단독 erysipelas라 이해할 수가 있고, 그렇지 않다, 광범위하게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지만 선이 모호하다라고 하면, 경계선이 모호하다 그러면 그것은 cellulitis 봉와직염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으로는 이제 mycosis, 이것은 진균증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예, 얘기해서 무좀이죠, 무좀. 예, 무좀도 이제 아무래도 손 상지 쪽에 부종이 있는 분들한테는 많이 나타나지는 않지만 하지 쪽에 부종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발가락도 많이 붓고 하기 때문에 발가락 웹 스페이스 사이가, 발가락 사이사이가 부종으로 인해 가지고 많이 더 좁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환기도 제대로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발가락에 무좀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tumor의 발생입니다. Malignant 양성, 그러니까 악성 종양이 2차적으로 림프부종 환자한테 발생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고, 발생이 될 수가 있고요. 이전에 이제 단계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단어죠. Pachyderma라고 하는 형태로 피부가 이렇게 많이 피부 쪽이 피부가 판때기처럼 단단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경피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유두증, 유두처럼 피부 자체가 이렇게 볼록볼록하는 것들이 많이 돋아나는 유두증, 또 하나의 합병증, 많이 나타나는 합병증이고요. 그 다음에 fibrosis, 섬유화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피부가 되게 부드러운 상태가 되지 않고 stage 2, stage 3가 되면 피부 자체가 되게 단백질이 침착이 되면서 그 부분을 섬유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만져봤을 때 되게 단단한 패턴으로 변화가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스테이지 2 단계부터는 이 섬유화로 인해서 Stemmer sign 양성이 보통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 다음 lymphocele은요, 이제 림프를 함유하고 있는 되게 덩어리입니다. 덩어리. 그래서 림프관 자체가 손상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관 안에 림프를 머금고 있는 그 림프를 머금고 있는 덩어리가 육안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형태를 lymphocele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림프루라고 보통 합니다. 우리말로는 림프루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 lymphocyst는 림프낭포라고 보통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림프낭포. 예. 그래서 이것도 lymphocyst 같은 경우에도 표면 쪽에, 피부 표면 쪽에서 림프관 안에 이렇게 예, 안에 림프액을 이렇게 림프액이 가득 차 있는 형태의 그 림프관이 이렇게 팽대져서 이렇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피부 표면으로 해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lymphocyst, 림프낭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피부 표면에서 주로 많이 이렇게 튀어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피부 표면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 복부나 내지는 여기 장 근처에서도 실질적으로 림프낭포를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림프액으로 차여 있는 그런 림프 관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이 lymphocyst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lymphocele하고 림프낭종하고 림프류하고 lymphocyst의 차이는 뭐 특별하게 구분은 할 수 없겠지만은 일단 lymphocele은 덩어리 형태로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림프 덩어리 형태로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lymphocyst 같은 경우에는 우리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른 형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특징이 좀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lymph fistula라고 하는 림프루라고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림프 낭포 자체가 이렇게 있다가 결국은 림프루로 이렇게 결국은 림프관 풍선처럼 되어 있는 게 림프 낭포라고 했지 않습니까? 림프액이 들어차 있는, 림프가 들어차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림프 낭포가 결국은 표면 쪽으로 이렇게 터져서 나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피부 표면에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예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피부에 이렇게 그 림프액들이 바깥으로 새어나오는 형태의 패턴을 lymph fist라고 이야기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림프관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다라는 거죠. 바깥 표면 쪽으로 오픈되어 있어서 이렇게 흐름이 바깥으로 줄줄 새는 형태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apillomatis는 이제 유두증이라고 했죠. 이렇게 유두처럼 생긴 것들이 피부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유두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형태의 합병증은 이제 mycosis, 무좀이라고 했죠. 진균증, 그러니까 발톱에 생기는 진균증, 발톱 무좀도 상당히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피부의 다양한 변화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형태의 피부 형태를 갖지 않고 자꾸 이런 식으로 부종이 진행되면서 나빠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초기 1단계부터 2단계, 3단계 진행되지 않고 부종의 사이즈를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피부 표면에서 이렇게 뭐 건조증이 생겨나거나 아니면 갈라지거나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피부의 변화들에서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서 이런 피부의 합병증이 발생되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